오버해서 다시 한 번 더. 오른발 터치, 왼발 터치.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어깨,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늘 먹은 거 1, 2, 3, 왼발 5, 6, 7, 2, 2, 3, 4, 5, 6, 7, 8.
힐 터치.
1, 2, 3, 4, 5, 6. 너 끝이야! 끝이 하나가 있어버려. 하지 말고. 1, 2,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일곱,
다 벗어질 거야. 에이, 내가 진짜 좋아하면 뭐야? 그날로 끝이야. 웃어주세요. 웃어주세요. 네. 허리! 주먹 한 방. 한 방에 후회하지 말고. 자, 무릎 중심, 무릎 중심. 그렇죠. 이제 되죠? 짜! 차차차. 짜! 짜! 그렇죠. 아우, 잘하시. 투게더라 그래. 모으고 스텝 터치. 반대 스텝 모으고 스텝 터치. 두 번 시작. 하나, 둘, 할리갈리 스텝이라고도 해요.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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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차, 놓고 차, 셋, 스텝. 앞에 마지막에 이렇게 모아줘야지. 그래야지 또 다시 또 오른발로 나가는 거예요. 골반도. 자, 이거를 안 가르쳐드렸네. 하나, 둘, 셋, 넷. 골반. 그렇죠. 이 고관절 운동에 되게 유연성 기르는데 되게 좋아요. 자, 그대로 뒤로 빼지마. 맘보. 쭉! 차, 놓고 차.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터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화살로 하나, 둘, 어떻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터치. 그렇죠, 킥! 자, 일어나, 하나, 둘, 후! 후! 발차. 어떻게 걸어서! 자, 따따따따. 섹시하게. 섹시하게 돌려. 섹시하게. 두 번, 네 번, 네 번, 네 번. 자, 훌라 훅. 반대. 이거 전주예요. 인트로. 두 번, 두 번, 두 번. 다시. 자, 이제 준비 1번부터. 6, 7, 8. 하고, 그쵸, 뿌리다, 쭉, 쭉, 쭉.